자, 보세요. 여러분들 운동 이제 시작하시려는 분들이 뭐 많은 걱정들이 있을 거예요. 왜냐면 요즘에 정말 너무나 많은 정보들이 있다 보니까 시작을 못해요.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릴 거는 운동을 지금 막 시작하시려는 분들, 아니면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시는 분들, 혹시나 본인이 운동 분할을 어떻게 짜야 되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만 시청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분할을 생각하지 마세요. 무슨 운동이 됐든 하루에 6가지, 7가지, 뭐 많으면 8가지 다 하세요. 그게 뭐가 됐든. 스쿼트 4세트 했어요? 그럼 그 다음에 가서 머신이 됐든 뭐가 됐든 체스트 프레스가 됐든 벤치 프레스가 됐든 해요. 또 4세트를. 가가지고 lat pulldown 또 4세트 하고, 하루에 7가지에서 8가지를 그냥 뭐가 됐든지 간에 채우고 오세요. 운동량을. 스케줄을 짜고 뭐 루틴을 짜고 그럴 단계가 아니에요. 지금은 어떤 운동이든지 최대한 자주 해서 그 근육을 쓰는 방법을 익히시고 그리고 익숙해지는 게 중요한 거지, 내가 거기서 무슨 프로그램을 짜고 막 그럴 단계가 아니에요. 지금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만약에 분할 운동으로 들어가면은 가슴 운동을 가슴만 하루에 30세트에서 많이 하시면 40세트를 하셔야 돼요. 근지구력이 되세요? 안 된단 말이에요. 길어야 20, 30분 안에 운동이 끝나요. 운동이 끝난다는 의미가 정말 운동이 끝난 게 아니고 본인이 체력이 안 돼서 중간에 멈추게 돼 있어요. 운동량을 어느 정도 뽑아내줘야 몸에 변화가 오고, 몸에 변화가 어느 정도 와줘야 본인이 보람을 느껴서 운동을 더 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된단 말이죠. 근데 그냥 단순히 내가 가슴 운동해야지 하고 갔는데 한 30분 하니까 지쳐. 그만해. 그만할 수밖에 없죠. 힘이 빠지는데 어떡해요. 그죠? 그렇게 되면은 하루 동안 하시는 운동량이 적고, 적으면 아무래도 몸의 변화가 더디게 일어나요. 처음 하시는 분들은 최대한 몸을 골고루 이용을 해서 어쨌든 운동량을 뽑아내 주셔야 돼요. 걸음마 하는 단계인데 일단은 제일 중요한 게 최대한 많이 이 걷는 연습을 해서 걷는 게 익숙해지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뛰는 연습하고, 뛰는 연습한 다음에 스타트 자세 연습하고, 그 다음에 피칭 연습하고, 이런 식으로 단계적으로 나가셔야 되는데, 지금 내가 막 이제 이런 거 자꾸 일어났어요. 일어났는데 지금 서 있는 것도 힘든 단계에서 아, 피칭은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런 거 걱정 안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분할 이런 거 전혀 생각하지 마시고, 분할은 나중에 본인이 느끼세요. 아, 내가 이렇게 운동하니까 뭔가 좀 운동도 안 되는 것 같고 뭔가 좀 체계적으로 좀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실 때가 있을 겁니다. 그때 바꾸셔도 절대로 늦지 않고요.
지금 운동을 시작하신 지 얼마 안 되신 분들 혹은 이제 막 시작하시려는 분들은 그냥 그렇게 마음을 먹으세요. 그러니까 하루에 7가지에서 8가지 하루에 가서 내가 이거만큼은 꼭 채우고 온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일단 가세요. 그 다음에 하세요. 기본적인 그런 제가 지금 말씀드린 거 기본적인 자세는 헬스장 등록하면 그런 기본적인 자세는 트레이너들이 PT를 안 받아도 어느 정도는 좀 봐주실 거예요. 그거는 뭐 큰 기술이 아니기 때문에. 그 정도만 익히고 꾸준히 하시다가 내가 뭔가 필요성을 느껴서 PT를 받거나 아니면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셔도 늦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너무 다 알고 시작하시려고 하지 말고 부딪히면서 하나하나씩 알아가세요. 다 알고 시작하시려고 그러시면 늦어요. 왜? 다 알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딪히면서 한 개 한 개씩 습득해 나가세요. 아시겠죠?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